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어, 뒤에 보시면 수유, 수유역, 수유역 팔 번 출구고, 어, 엄청나게 그 맛이 있다고 하는 그 고등어, 아, 제가 마스크를 미세먼지 때문에 끼고 있는데 일단 벗고 아, <clears throat> 고등어 스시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술도 한잔 하고 싶고 약간 이 낮술, 그 아버님, 어버님을 잘 알아보기 힘들다는 그 낮술을 뭐 <laughs> 먹어보러 가보겠습니다. 어, 이때 마침 딱 보이고 있고 바로 앞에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 가게 상호명은 오우동이고요. 시, 시메사바? 시메사바? 시메사바. 시메사바.
사바가 고등어예요. 사바사바.
아.
사바사바 옛날에 노래 있던 것처럼.
시메는 뭐예요?
절임.
아, 시메 고등어 절임. 자, 장장 두 시간에 걸쳐서 남양주시 호평동에서 자, 수유동, 수유역 팔 번 출구에 근처에 있는 오우동, 오우동에 지금 막 도착을 해서 사장님께 주문을 했어요. 주문한 메뉴는 아, 고등어 스시 힘에 이따가 다시 한번 물어보기로 하고, 아, 일단 고등어 초회랑 고등어 스시를 주문을 했는데 굉장히 지금 기대가 만발입니다. 배가 굉장히 고프고요. 아, 곧 나올 것 같은데, 자, 어, 지금 나오고 있네요. 음.
사바사바 그거 생각하면 되잖아요.
<laughs> 사장님 룰라, 룰라 세대신가 보네요. <laughs> 기다리다 지침. 아, 아, 제일 중요한 게 다른 데처럼 쓰는 냉동이 아니고 그 사장님께서 직접 초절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초절임을 해가지고 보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숙성을 시켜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그 퀄리티가 있다고 볼 수 있지요. 음, 기다릴만 하죠, 이 정도면. 음, 배고파. 네. 오, 드디어 나왔어.
주문하신 고등어 초와
음, 시메사바, 시메사바, <laughs> 시메사바.
심해 심해 사바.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음,
자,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시메사바가 나왔습니다. 자, 이름도 굉장히 어려운데 뭐 거의 어우, 뭐 이렇게 예쁘게 나온 고등어, 어, 어, 감사합니다. 음. 자, 일단은 아, 또 의식이 하나 있죠. 음, 요즘에 또 많이 하는 그 인스타. <laughs> 요즘에 인스타를 좀 하기 때문에 사진을 먼저 찍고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음.
Always when we fight, I try to make you love till everything's forgotten. I know you hate that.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그 이 시메사바 고등어 초밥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보통 고등어 초밥 그러면 활고등어, 제주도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활고등어 초밥을 생각을 하시는데, 이 시메사바는 그 활고등어를 가지고 어, 소금에 절여서 단초에다가 재서 그걸 이제 시메한다고 하는데요.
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만든 초밥이에요. 그러니까 단초를 만드는 게 사실 집집마다 그 어떤 비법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어, 일본에서 일식에서 보통 어, 초밥의 최고봉에 높은 단계 경지에 이르는 초밥이다.
음. 음.
고등어 초밥을 먹을 줄 알면 먹을 수 없는 초밥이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고퀄리티 초밥이고요.
아.
음, 요거는 한 번 드시는 것보다 두 번, 세 번째 드실 때 그 참맛을 더 느낄 수 있는.
음.
그래서 어, 오늘 요게 이틀째 숙성된 초밥이에요.
음.
보통 초보자들은 첫날, 둘째 날 거를 무난하게 드실 수 있고요.
아.
이제 많이 드셔보신 매니아들은 삼 일 이상 되는 초밥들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어, 냉동시키지 않고 생물 내에서 어, 숙성시킨 고등어 초밥, 시메사바 맛 좀 보십시오.
음. 음. 사장님, 그 아까 그 되게 세심하게 가시를 빼시던데 그거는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빼주신 건가요?
네네네. 아, 물론 이제 드시기 편하기 위해서 가시를 빼는 것도 있고요.
음.
보통 요즘에는 이제 좀 안타깝지만 예, 냉동 제품들이 많이 나와요. 제품들이 나와서 손질돼 있는 거 그걸 써 쓸어서 주기만 하는 업소도 사실은 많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생물을 가서 같이 다 뽑아가면서, 예, 그래서 수작업으로 해서 만들어 드리는 초밥이니까 아무래도 부드럽고 고등어의 진한 맛을 느끼실 수 있죠.
아. 네네. 아. 음. 음. 아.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그 사장님이 직접 이 고등어 초회에 대한 설명을 또 해주시고, 어, 가셨는데, 일단 지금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음. <laughs> 자, 초회는 왠지 그 끝에보다는 제 가운데에 좀 맛있는 알맹이를 빼먹는 느낌으로 샤, 예를 들어서 간장을 저는 조금만, 끝에만, 왜냐면 그 회 본연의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먹어보도록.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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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고이. 음. 왜냐면은 아, 제가 오사카에 갔을 때 처음으로 먹어본 스시가 고등어 스시였는데, 그때는 솔직히 일본 일 위였어요. 근데 이게 더 맛있으면 이건 뭐 세계 일 위. <laughs> 세카이노 이치반, 아, 세카이노 카미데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음, 맛이 지금 굉장히 말이 안 돼요. 어, 일단 이번에는 음, 빠르게 음미를 하고 지금 솔직히 가슴이 좀 뜁니다. 음, 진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왔는데 기대보다 더 맛이 있어서 어, 오바가 아니고요. 꼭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와서 드셔보시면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어, 이번에는 고등어 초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마찬가지로 가운데 있는 거 <laughs> 굉장히 나쁘죠. 주변 사람이 먹을 수 없게 좌우에 있는 회도 다 내 거. 음, 저는 또 아, 뱃살이군요.
하얀 게 뱃살입니다. 하얀 게 뱃살.
약간 뱃살이 좀 더, 아, 그렇다면 추천해주신 하얀 걸 먼저 <laughs> 살짝. 아유, 네, 뱃살. 고등어 뱃살. 마찬가지로 조금만. 오, 와사비랑 어우러지는 맛이 환상이네요. 오, 술 가져와, 술. <laughs> 술 가져와. <laughs> 진짜 맛있어요. 어, 정말, 정말 거짓말 치지 않고 세, 세계, 세계 최고로 할까? 물론 제가 가본 곳이 두 군데지만 <laughs> 정말 세계 최고의 맛을 자신 있게 감히, 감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오십시오. 지금 오시면 저랑 함께 소주 한 잔, 아니 아니 지느러미가 담긴 그 히레사케죠. 히레사케 한 잔 제가 따라드리면서 이 고등어의 참맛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 수 있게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네요.
보통 이제 비리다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네.
비리다라는 선입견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첫날, 둘째 날은 비린 맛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비린 맛은 별로 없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의외로 고등어에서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네요.
음.
되게 고소하고 부드럽고, 이게 이제 삼 일, 사 일, 오 일이 지나가면 좀 뻣뻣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냉동이 뻣뻣하듯이. 그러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둘째 날까지는 되게 약간 부들부들한 맛이 있으면서 비린 맛이 없어요. 그래서 그 처음에 이제 그 선입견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시, 드셔보시면 음, 비리지 않아서 참 좋다.
음. 음. 원래는 비린 것 때문에 좀 꺼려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래서 일식에서 제일 어렵다고 하는 초밥이 이제 고등어 초밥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런데 이것도 이제 사, 삼 일 이상 되면은 비린 향이, 고등어 향이 올라와요.
네네네.
첫째 날, 둘째 날은 그 향이 별로 없어서 초보자들이 드시기가 조금 무난한 거죠.
음.